안녕하세요. 제룡산업 주주 여러분. 모처럼 제룡산업이 상한가로 들어갔습니다. 유월 달에 오천이백 원에서 고점을 찍은 이후에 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졌죠. 벌써 오 개월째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상승 이유는 바로 십이월 초에 발표할 전력 개통 혁신 대책 때문이죠. 여기에 대해서 가볍게 알아보면 우리나라에서 전력망 사업은 여태까지 한전이 독점해 왔는데 이번 정책을 계기로 민간에도 개방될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러한 내용을 담은 전력개통 혁신 대책을 십이월 초에 발표할 예정이에요. 한전이 하고 있는 전력망 구축을 일부를 민간에게 맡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국가기관 전력망 확충 특별법을 통과시킬 예정이에요. 이 소식 때문에 제룡산업이 장이 시작하자마자 십 분 만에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풀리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현재 상한가로 문을 닫았죠. 그러면서 다른 전력 테마주들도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제룡산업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이 부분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는 게 목적입니다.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제룡산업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룡산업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우선 재료를 분석해보면 정부에서 발표한 정책 호재이기 때문에 재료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재료 중에서 가장 좋은 건 정부 정책이에요. 지금 나온 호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정부에서 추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책 호재예요. 재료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차트가 중요한데요.
차트를 보시면 오천 원 밑에 사천구백 원대에 계속해서 이런 저항들이 있어요. 물론 오천 원에 한 번 넘어갔다 오기는 했지만 거기보다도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사천 원대 후반, 사천구백 원, 팔백 원 이 구간에 강력한 매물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쯤이 되겠죠. 현재 주가가 사천백 원이니까 약 팔백 원 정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더 가면 그때는 강력한 저항에 부딪힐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 아래 구간에서 사신 분들은 주가가 여기까지 가면 큰 수익이 나기 때문에 더더욱 팔고 싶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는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쌓입니다. 아마 한 번에 돌파하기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오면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천구백 원, 사천팔백 원, 그리고 오천 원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서는 일단은 어느 정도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부 다가 아니어도 일부 정도는 매도를 하셔서 현금을 확보하시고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면 남은 물량으로 분할 매도 하시는 거고, 주가가 내려와도 어차피 일부를 팔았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남은 현금으로 나중에 제룡산업을 다시 사시거나 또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시면 되세요. 특히 이 아래 구간에서 사신 분들, 여기에 물리신 분들은 만약에 주가가 여기에 왔다 그러면 미련 갖지 마시고 매도하시고, 혹시 지금 현재 손실이 크셨는데 상승해서 본전이 왔다 이런 분들도 미련 없이 본전 탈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정부 정책이 큰 호재이기는 하지만 이 구간에 사신 분들은 손실이 큰 상태에서 줄어들기 때문에 이때는 본전 탈출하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또 여기에 강력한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다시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익보다는 손실 없이 탈출하자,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팔기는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언제 어떻게 팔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요청하시면 제가 매도 신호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실시간도 아니고 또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제룡산업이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제룡산업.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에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